우리는 항상 희생양을 찾아요. 내가 고통스러우니까 어떤 한 대상을 왕따를 시켜요. 그래서 둘이 이야기하면 누구 흉보잖아요. 그럼 좀 편해지잖아요. 편해져요. 아니, 그 보살님 수준에서 안 편한데 중생 수준에서는 누군가 같이 흉보고 있으면 편안해요. 어? 물론 그 과보 고통인데 같이 만나서 굉장히 서먹서먹 해잖아요. 근데 이제 공동의 적을 딱 설정해가지고 흉보기 시작을 하면은 서먹함이 없어져요. 그걸 희생양이라 하는 거예요. 그게 학교에서 그제 왕따를 정해요. 한 30명 무리가 있으면 왕따를 정해서 너 때문에 우리가 문제가 있어라고 자기 다 문제가 있으면서 희생양을 정해서 그걸 막 왕따를 시킴으로써 자신의 고통을 갖다가 상쇄시키려고 하는 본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뉴스 보고 욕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신랑도 출근하면은 보살님들끼리 만나 신랑 막 흉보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시어머니 막 흉보도 마찬가지고, 자기 행복한 사람들은 흉 안 보거든요. 욕계에서는 화내는 것이 화내고 욕하고 한 것이 더 편안해서 욕계라니까요. 게이들은요, 자기 안 건드려도 집 앞에만 누구 지나가면 막 짖어야지 편해요. 가만히 있으려면은 우울증 걸려서 안 돼. 이제 욕계 중생들은 희생양을 만든다니까요. 그래서 그 왕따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같이 만나면은 신랑을 왕따를 만들든지 시어머니를 만들든지 정치인을 만들든지 그럼 편안해져 버리거든. 욕계 중생들은. 근데 그걸 하고 있는데 좀 수준 높은 사람들은 그걸 하고 있으면 더 불편하거든. 그래서 사는 세계가 달라요. 심리학 용어를 투사래요. 투사. 나의 고통이 있으면 내 고통을 전가하는 거야. 어렸을 때 뭐 상처가 있잖아요. 그럼 그 상처가 있으면 가만히 있으면 그 상처 때문에 아프거든. 근데 그때 나를 해코지했던 그 사람을 하나 설정하는 거지. 그래서 누구 당했으면 그 사람이 나는 크고 그 사람 작으니까 얘 당했던 그것을 화풀이하는 거야. 그럼으로 해가지고 지금 현재 내 마음을 보호하는 것이거든. 그게 폭력이에요, 폭력. 근데 그것의 결과는 더 큰 고통이거든. 그 흐름이 윤회라 그래, 윤회. 어리석은 자들은 윤회 속에 자기들이 분화방처럼 자기 날개가 타질 것을 모르고 불을 쫓아 끊임없이 날고 떨어지고 날고 떨어지고 날고 떨어지고 날고 떨어진 것이 방금 이야기한 희생양을 만들고 남 탓하고 하는 거라고.
여러분들은 중생들의 그 근속욕을 보는 것이 무량극치 삼매라고 했잖아요. 내 경계만 아는 것이 보살이 아니고요. 수많은 경계들을 이해하는 것이 보살이에요. 지금 제가 하는 이야기는 흉을 봐야 편한 사람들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보살이 되고 다음 생에 환생에 큰 부처님 되시려면은 모든 중생들의 습기를 알고 그들을 치유해주는 방법과 힘까지 있어야 돼요. 그게 무량극치 삼매예요. 나는 안 그런데 아이고 수준 났네 이래버리면은 소승이라니까.